요즘 금 한 돈이 100만 원 된다는 말, 농담처럼 들리셨나요? 하지만 지금 금값을 보면 그 말이 현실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 들 겁니다. 현재 국제 금값은 온스당 약 3,680달러, 한국의 24K 순금 기준 그램당 약 16만 4천원 선입니다. 한 돈으로 따지면 약 62만원 전후죠. 하지만 이건 고시가일 뿐이고요. 실제로 우리가 금을 사려면 더 비쌉니다. 실물 골드바 한 돈을 살 경우 약 71만원대 전후. 브랜드 제품은 74만원, 75만원대까지도 올라갑니다. 반대로 내가 이걸 다시 팔면 약 60만원 초중반에 매입해줘요. 이처럼 고시시세와 실거래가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사실상 세공비, 수수료, 브랜드 프리미엄이 다 붙기 때문이죠. 그렇다면 금값은 왜 이렇게 올랐을까요? 미국 경제 둔화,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상승, 달러 약세, 금에 대한 투자 매력 상승, 중앙은행금 매입, ETF 투자 유입 증가, 전 세계 수요 폭발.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. UBS는 금값이 연말까지 온스당 3,800달러까지도 오를 수 있다고 전망해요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. 금리가 다시 오르거나 달러가 강세로 전환되면 금값은 언제든 조정될 수 있습니다. 지금 금을 사야 할까요? 기다려야 할까요? 정답은 없습니다. 다만 중요한 건 지금 이 흐름을 이해하고 판단하는 힘이에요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찰나를 지혜로 바꾸는 콘텐츠 ChalnaVibe.